뽄제이할매는 오늘 친정어머니한테 배운 전통 방식의 손두부를 할 거예요. 만드는 과정은 다소 번거롭지만 만드는 과정의 신기함과 그 맛에 반할 거예요. 뽄제이할매 따라 전통 방식의 손두부 한번 도전해 보세요. 두부 만들 콩 백태를 이백오십 그램을 준비했는데요. 기호에 따라서 검정콩을 준비해도 좋아요. 요즘에 판매되는 콩은 돌도 다 골라내고 흠집이 있는 알갱이도 거의 다 골라내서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콩이 깨끗한데요. 그래도 이렇게 뒤적여 봐서 흠집이 있거나 색이 변한 콩은 골라내고서 준비해 주는 게 좋아요. 콩은 먼저 찬물에 담가 이런 식으로 깨끗하게 씻어서 여러 번 헹구어 줄 거예요. 찬물 네 컵을 붓고 열두 시간 정도를 충분히 불려줄 건데요. 봄, 여름에는 냉장고 속에서 불려주는 게 좋고요. 가을, 겨울에는 난방이 들지 않는 뒷다용도실 같은 데다 두고 불려주는 게 좋아요. 콩이 잘 불었는데요. 이제 이 콩을 소쿠리에 건져서 콩 양을 계량컵으로 정확하게 계량을 해줄 건데요. 왜냐하면 두부 만드는 과정에 들어가는 물 양을 이 불린 콩의 세 배를 준비해야 되기 때문이에요. 계량컵으로 계량을 하면 삼과 삼분의 일 컵 정도의 불린 콩이 나오고요. 물을 세 배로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열 컵, 생수 이 리터를 준비했어요. 두부 한 모를 만들 재료들인데요. 불린 콩 삼과 삼분의 일 컵을 준비했고요. 간수는 직접 내려서 불순물을 없애고 한 큰술을 준비했는데 간수를 직접 쓰지 않고 간수 희석물로 만들어 줄 건데요. 간수 희석물은 생수 반 컵에 간수 한 큰술, 천일염 구운 소금 반 큰술이면 만들 수가 있어요. 두부틀은 스텐으로 한 모짜리를 준비했고요. 이 두부틀에다가 이런 식으로 깔아서 두부물을 걸러낼 이런 배 보자기는 삼십에 사십 정도 크기면 충분하고요. 그리고 비지를 걸러줄 이런 배 주머니는 이십오에 삼십오 센티미터 정도 크기면 충분해요. 이 두 가지를 뽄제이할매는 만들어서 준비했지만 두부틀을 판매하는 곳에서 같이 판매하고 있으니까 구입해서 써도 좋아요. 먼저 콩을 갈아줄 건데요. 준비된 콩과 준비된 물 중에 삼분의 일, 그러니까 불린 콩 양과 일 대 일로만 물을 넣어서 일 차 갈아줄 거예요. 갈아줄 때는 너무 곱게 갈지 않아도 되고요. 딱 이 분만 갈아줄 거예요.
갈아준 콩물에다 준비된 물 중에 불린 콩 양의 일 대일 양인 삼과 삼분의 일 컵을 다시 추가해서 냄비에 붓고 콩물을 끓여줄 건데요. 냄비는 끓을 때 콩물이 넘칠 수 있으므로 높이라든지 크기가 좀 넉넉하게 큰 걸 준비해 주는 게 좋아요. 먼저 갈아진 콩물을 냄비에 부어준 다음에는 추가로 준비한 물을 이런 식으로 붓고 믹서기를 한번 휙 더 돌려서 헹궈준 다음에 그 국물을 마저 냄비에 부어줄 거예요. 콩물을 끓일 때는 이렇게 타지 않도록 주걱으로 바닥을 저어줘야 되고요. 불 조절은 휴대용일 때는 그냥 강쪽으로 해놓고 끓여줘도 되는데 주방용은 중불 정도로 해놓고 끓여주는 게 좋고요. 콩물이 끓어오르면 이렇게 생수를 반 컵 정도 준비해놨다 세 차례 정도 걸쳐서 부어주고 콩물 끓이기를 완성할 거예요. 이렇게 콩물이 끓어오르면 준비된 물을 조금 부어서 가라앉혀 주고요. 다시 끓어오르면 부어서 가라앉히고 이렇게 세 번을 해주고 불을 끌 거예요. 이제 비지를 걸러서 본격적인 두부 만들기를 할 건데요. 비지를 걸를 때는 뽄제이할매는 이렇게 찜 냄비를 이용하고요. 이 배주머니를 이렇게 끈으로 잘 고정시킨 다음에 끓인 콩국물을 비지가 새어나가지 않도록 배부자기에다가 조심스럽게 이렇게 부어줄 거예요. 끓인 콩국물을 먼저 배부자기에 부어준 다음에는 준비해놓은 물 중에 삼분의 일이 남아 있는데요. 삼과 삼분의 일 컵을 마저 여기에다 붓고 잘 콩국물을 헹궈준 다음에 이 국물을 마지막으로 배부자기에 부어줄 거예요. 배부자기 입구를 끈으로 잘 묶어준 다음에 본격적으로 이렇게 배부자기를 꾹꾹 눌러 짜서 비지와 두부물을 분리시켜 줄 거예요. 뽀얀 두부물과 비지를 분리했는데요. 비지는 비지찌개나 동물 사료, 비료 등으로 쓸 수 있고요. 이 두부물이 두부가 되는 거예요. 콩물을 팔십 도 정도로 해서 희석간수를 넣어야 되는데요. 팔십 도로 맞추기가 힘들므로 뽄제이할매는 일단 한번 끓여요. 이렇게 끓이다가 이렇게 끓어오르면 바로 불을 끄고 뚜껑을 닫고서 십 분간 둘 거예요. 이제 희석 간수를 넣어줄 건데요. 희석 간수는 넣기 직전에 이렇게 세 가지를 잘 섞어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간수를 넣어줄 때는 한 번에 다 넣지 말고 이런 식으로 숟가락으로 떠서 고루 이렇게 뿌려주듯이 할 거예요. 그런 다음 주걱으로 휘젓지 말고 한 번만 이렇게 살며시 저어주고 뚜껑을 닫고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기다렸다가 다시 한번 저어줄 거예요. 두부가 응고가 되고 있는데요. 한 번 더 살며시 이렇게 저어준 다음에 뚜껑을 닫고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더 기다렸다가 두부를 완성할 거예요. 두부 응고가 다 돼서 국물이 투명해졌어요. 이 상태가 순두부 상태인데요. 이대로 순두부로 이용해도 좋은데 오늘은 두부를 만들 거니까 두부틀에다가 국물을 받칠 거예요. 두부를 받칠 때도 뽄제이할매는 이런 찜 냄비를 이용하고요. 찜 냄비에다가 두부틀을 이렇게 받치고 다시 배보자기를 깔아서 두부를 받쳐줄 거예요. 순두부 상태를 이런 식으로 퍼서 배보자기에 국물이 빠지도록 살며시 담아줄 거예요. 어느 정도 두부물이 빠지면 그때 배보자기를 위로 이렇게 덮어준 다음에 누름판으로 눌러줄 건데요. 이 누름판은 나무로 되어 있어서 나무 냄새가 날 수 있다고 해 이런 식으로 쿠킹 오일로 감싸서 준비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너무 세게 누르지 말고 살며시 이런 식으로 눌러줄 거예요. 무거운 걸 눌러서 빼주는 방식이 아니고 이런 식으로 손잡이를 잡고 눌러주는 방식이라 한 시간 정도를 두고서 다섯 여섯 분에 걸쳐 지그시 눌러주고 물기를 뺐어요. 이제는 원하는 만큼 물을 뺀 것 같아서 완성된 두부를 열어볼게요.
아직도 따끈한 두부가 완성이 되었어요. 좀 더 단단한 두부를 원할 때는 이렇게 눌렀을 때 물이 빠지는 소리가 들리지 않을 정도로 눌러주는 횟수와 시간을 늘려주면 좋아요. 오백 그램 정도의 손두부 한 모가 완성이 되었는데요. 손두부라 약간 단단하면서도 고소한 맛의 영양 덩어리인 손두부 많이 드시고 건강하세요. 집에서 만든 손두부는 바로 먹으면 좋겠지만 두고 먹을 때는 유효기간이 길지가 않아요. 그래서 냉장고에 두고 먹더라도 뽄제이할매는 이렇게 밀폐통에다가 두부를 담고 생수 한 컵 기준으로 천일염 구운 소금을 반 작은술 정도 이렇게 타서 아주 심심한 소금물을 만들어 준 다음에 이렇게 부어서 두부가 잠길 정도로 해주고 뚜껑을 닫아 보관해서 두고 먹어요.